오소서 성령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하혈하는 여자를 낫게 하시고 회당장의 딸을 살려주십니다. 마르코 복음 4장 35절부터 5장까지 예수님께서는 4개의 기적을 베푸시는데요. 첫 번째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계실 때 풍랑을 가라앉히십니다. 두 번째로 무덤에서 나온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고요. 세 번째로 12년 동안 하혈하던 여인을 낫게 하시고, 네 번째로 죽은 회당장의 딸을 도로 살려주십니다. 이상 네 가지 기적은 예수님께서 죽음의 세력을 물리치신다는 이야기를 점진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적에서 제자들이 스승님, 저희가 죽게 되었는데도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라고 말하며 죽음의 위협을 받는 상태를 표현했다면, 두 번째 기적에서 무덤에서 살고 있던 사람은 죽음과 다름없는 삶을 살고 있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한편 12년 동안이나 하혈하던 여인은 삶을 완전히 소모해버리고 죽음으로 향하고 있는 상황을, 그리고 회당장의 딸은 이미 죽음의 지배를 받게 된 인간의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네 가지 기적을 통하여 복음은 예수님께서 인간을 위협하는 죽음의 세력을 물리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결정적으로는 죽은 회당장의 딸을 살리심으로써 이미 죽음의 지배를 받게 된 것처럼 보이는 인간이 영원히 그 지배 아래 놓이지 않을 것임을, 예수님께서 참된 생명의 주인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청을 듣고 그의 집으로 향하실 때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르며 밀쳐댔습니다. 그 가운데 12해 동안이나 하혈하던 여인이 있었는데 숱한 고생을 하며 많은 의사의 손에 가진 것을 모두 쏟아부었지만 아무 효험도 없이 상태는 더 나빠졌습니다. 여인은 육체적으로 병들었고 자신의 병 때문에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되었으며 자녀를 출산할 수도 없었습니다. 가진 것을 다 쏟아부었기에 경제적으로도 무척 어려운 지경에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죽음의 문턱에 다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며 예수님 뒤로 가서 그분의 옷에 손을 대고 결국 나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두려워 떠는 여인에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편 예수님께서는 이미 죽은 회당장의 딸의 손을 잡고 탈리타 쿰, 즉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에서 일어나라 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사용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하혈하는 여인은 12년 동안 그 병을 앓았고 회당장의 딸은 12살이었습니다. 당시 12살은 결혼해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나이였는데요. 이처럼 생명을 전달하는 일이 중단되었던 여인과 그 나이에 도달하자마자 죽어버린 소녀를 되살리심으로써 예수님은 죽음을 극복하는 분이실 뿐 아니라 세상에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더욱 복음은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제1독서에서 다윗은 자신을 거슬러 반란을 일으켰던 아들 압살롬의 죽음을 슬퍼합니다. 구약 성경은 하느님의 자비하심을 말하면서도 인간이 자신이 저지른 일에 책임을 져야 하는 모습도 아울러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윗은 우리아를 죽이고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는 커다란 죄를 지었습니다. 이 일은 자신의 아들 대에서 서로 간에 피비린내 나는 보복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늘 독서에서 슬퍼하는 다윗의 모습은 단순히 압살롬을 잃은 슬픔만이 아니라 자기 집안에 이어지고 있는 비극에 대해 비통해하면서도 누구도 원망할 수 없는 자책의 모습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인간의 힘으로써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는 하느님께 매달립니다. 예로니모 성인은 고통의 부르짖음은 그 자체로 신앙의 원초적 형태라고 말하며 복음에서 여인이 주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은 마음의 부르짖음이었다고 말합니다. 제가 아는 다른 교구 신자 한 분이 미사 후에 주교님 퇴장하시는데 따라가서 주교님 옷자락을 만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갖고 계신 문제가 해결되었을까요? 우리가 오늘 복음의 여인을 본받는 길은 성직자의 옷자락을 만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접촉이 자신의 아픔을 낫게 하리라는 믿음입니다. 그 접촉이 가장 직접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미사이고 우리는 주님의 옷자락이 아니라 주님 자체를 우리 안에 모시고 있습니다. 옷자락을 만진 여인의 믿음과 회당장의 희망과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 미사에 참례하고 예수님의 몸을 영해야겠습니다.